자, 최근 대한전선을 두고 시장에서 근거 없는 소문이 떠돌고 있습니다. 바로 상장 폐지라는 무시무시한 단어가 언급이 되기도 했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 주식시장에 종종 공포는 기회의 가면을 쓰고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불안을 확신으로 바꿔드릴 이 대한전선의 엄청난 내용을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 해저 케이블 2공장이라는 메가톤급 호재를 전격적으로 분석 도와드립니다. 자, 그리고 어디서도 이 듣지 못한 히든 속보를 제가 준비해 왔거든요. 이 모든 것 공개 도와드릴 테니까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바로 상폐 이슈가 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은요, 상장 폐지와는 사실 거리가 먼 기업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과거 2015년부터 자본 잠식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이 기록이 온라인상에서 잘못 유통된 것으로 보여지고 있겠고요. 자, 올해 대한전선은 두 차례 유상증자를 통해서 부채를 획기적으로 줄였고, 결국에는 이 나이스 평가 정보로부터 우량주, 좋은 등급을 받은 기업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 어떤 이슈를 좀 봐야 되냐면요, 압도적인 실적입니다. 자, 결국에는 전년 대비해서 엄청나게 역대급 실적을 달성했다라는 거고, 미국, 유럽, 싱가포르, 뭐 전 세계에서 이 고수익, 초고압 케이블 프로젝트를 싹쓸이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수주잔고가 3조 6천억 원을 넘어섰다라는 건 앞으로 몇 년 동안 공장을 풀가동해도 모자랄 만큼 일감이 쌓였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전 세계 AI 데이터 센터와 신재생 에너지를 위해서 전력망 확충에 목숨을 걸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케이블 기술이요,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기업만 보유한 기술이기 때문에 공장이 완공되는 시점에 대한전선은 단순히 전선회사가 아닌 이 글로벌 인프라 기업으로 재평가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차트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우상향을 그려내고 있죠. 정배열 차트와 함께 이런 우상향 랠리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 대한전선은 재무 리스크를 완벽하게 털어냈고 역대 최고 수주 잔고를 확보했으며 해저 케이블이라는 미래 먹거리까지 선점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차트까지 다 만들어뒀죠. 이렇게 계단식 상승 랠리가 나와주고 최근에 한번 털어내준 모습이기 때문에 완전 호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대한전선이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 숨겨진 히든 속보가 하나 더 있다라고 했죠. 이게 공개가 되었을 때 과연 주가는 어디까지 갈지 너무나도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거 공개 도와드리기 전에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진짜 천운이 따르신 겁니다. 제가 제 지인들한테도 절대 안 보여주는 말 그대로 괴물 같은 검색기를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100% 무료로 긴급 공개합니다.
장세무관 수급이 몰리는 세력들을 추적해서 만든 검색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적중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솔직히 이거 공개하면 제 검색기 로직이 꼬일까봐 끝까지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제 영상 정말 좋아해주시는 저희 소중한 구독자님들을 위해 딱 이번 한 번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검색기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개미털기가 끝난 자리, 그러니까 세력들의 돈다발이 쏟아져 들어오는 그 폭발 직전의 타이밍, 그 맥점을 기가 막히게 잡아냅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시중에 돌아다니는 뻔한 검색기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적중률이요? 숫자로 말 안 하겠습니다. 바로 화면 보시면요. 여기 황금별 뜬 종목 보이시죠? 제가 만들어놨는데 한 종목은 이미 상한가 달성 성공했고요. 이 한 종목은 상한가가 임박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하루에 5%, 10% 수익도 훌륭하지만 검색기 같은 경우에 이렇게 대시세가 제대로 나와주는 종목들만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최고점, 뭐 상한가도 많죠. 이 못해도 20% 이상 터져주는 강력한 수급 종목들로만 추려서 제가 뜰 수 있게 만들어놨다라는 거죠. 키움, 삼성, 미래에셋, 대신증권 등 이 증권사와 휴대폰까지 무관하게 적용 가능하고요. 이 알고리즘이 딱 적용되는 순간 여러분들의 HTS와 핸드폰이 가장 강력한 수익 자판기로 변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기관들이 쓰는 수식을 제가 역으로 뜯어 고친 거라 설정법이 진짜 토 나오게 복잡합니다. 컴퓨터 잘 못 만지시는 분들은 하루 종일 해도 못해요. 그래서 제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복잡한 설정 다 필요 없다. 이 결과만 떠먹여 드리겠다. 자, 이 괴물 검색기에 포착되는 오늘의 주도주, 제가 그 핵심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채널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알림만 확인하시면 게임 끝난다라는 거죠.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상한가 종목도 여기서 매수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모두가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가 나와줬죠. 자, 다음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상한가 달성, 이렇게 멘트까지 다 나가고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렇게 미친 성능의 무기를 장착하고 시장을 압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긴 말 안 합니다. 선착순으로 문 닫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참여하느냐? 자, 아래 전화번호 보이죠? 010-8021-2193번으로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유료 리딩방 가서 수백만 원 날리지 마시고요. 제가 무료로 드리는 이 검색기 신호 하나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역전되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은 무료로 제공되는 이벤트라는 거, 기회 있을 때 바로 010-8021-2193번으로 이렇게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망설이는 순간 오늘의 상한가 후보는 날아갑니다. 대한전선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했다라고 말씀드렸죠.
사상 최대 수주잔고의 힘을 가지고 이 무려 3.6조 원 돌파로 향후 3년간의 먹거리를 확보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모멘텀, 숫자의 위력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여기 투자자의 매도만 보더라도 최근 들어서 개인들이 계속 수집을 해주고 있고요. 그동안의 매집의 행렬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래만 보더라도 매집을 꾸준히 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타이밍을 좀 잘 잡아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2027년도에 가동 시 생산 능력은 또 5배가 될 것이다. 글로벌 에너지 고속도로의 중심이 될 것이다. 라는 호재 모멘텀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월봉상 보면 굉장히 저평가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거래량 터져주면서 매집은 완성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는 먹을 거리, 올라갈 거리가 많이 남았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주봉을 보면서 말씀드리면 여기 있는 매물대 다 뚫어준 모습이죠. 박스권 돌파가 나와주면서 여기 슈팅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위에 막혀있는 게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뚫고 올라가는 자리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가 되냐면 정확한 가격 전략이다. 아직 이격도가 안 벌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눌림목 구간에서 최근 시장의 장세로 눌렸고요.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신고가 랠리 좀 예상하실 수가 있겠다. 그래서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정확한 가격 전략과 함께 어디서도 공개되지 않은 히든 속보까지 함께 공개 도와드릴 거고요. 이거 공개되는 순간 주가는 날아갈 확률이 높겠죠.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개 도와드릴 건데 어떻게 받아보느냐, 하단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아래 전화번호 적어놨죠. 010-8021-193번호를 9라고 적어주시고 대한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 대한전선에 대한 가격 전략 자료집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정말 큰 수익 많이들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기사들을 보면 이 로봇이 정말 막대한 트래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실 로봇 테마 같은 경우에 예전부터 준비해 왔는데 최근부터 본격 부각을 드러내면서 앞으로 미래도 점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사 내용을 보면요. 로봇계가 우사인 볼트를 이기는 시대가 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팔이 부러져도 이제 끄떡없다라고 하면서 인간형 로봇이 또 만들어졌죠. 심지어는 로봇이 이제는 머리까지 잘라주면서 이발 로봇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분리와 합체가 자유자재로 가능한 이족보행도 나와주면서 시대가 굉장히 빠르게 급변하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가장 빠르게 이 삼성전자 지분 투자 이슈로 바닥권 대비 3000%라는 놀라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로보티즈는 심지어 바닥권 대비 5000%라는 더욱더 놀라운 상승이 나와줬죠. 자, 바로 우리는 그 상승의 원리, 그러니까 대기업 투자에 좀 집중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 바로 오늘 소개할 종목이 그 폭발적인 흐름을 재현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로보로보, 로보스타, 클로버, 티로보틱스, 휴림로보, 유진로보, 유일로보틱스 너무나도 로봇 관련주들 현재 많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다음으로 로보티즈가 오히려 더 큰 시세가 나와줬는데, 자, 아직 시장이 눈치채지 못한 이 마지막 한 발이 남았다라는 거죠. 자, 바로 이 매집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아직 시세가 정말 크게 안 나왔고요. 오히려 앞전에 있던 이 로봇 관련주들보다 훨씬 더 큰 파동이 예상되는 그런 먹을거리가 너무나도 많은 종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기관과 외국인들 비롯해서 삼성증권, 키움증권, 미래에셋, 증권사들까지 매집에 가담해서 쓸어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동안에 화끈한 수익 놓치셨던 분들은 이번에 꼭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주식시장 로봇 섹터 거의 최초지 않을까 싶은데, 자, 여기 보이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보티즈와 같은 이 기록들을 전부 갈아치울 수도 있는 역대급의 혁신적인 종목입니다. 자, 왜냐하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이 인수하고 로보티즈도 LG전자가 2대 주주죠. 자, 바로 이번에 대형 시세가 나올 이 종목은 해외 글로벌 기업 이 두 군데가 눈독을 들이면서 물밑에서 치열한 경쟁 기류가 포착되고 있는 앞으로 국내에서 핵심 기업으로 자리 잡을 종목입니다. 세계적으로 막대한 영향을 주게 될 로봇 종목이니까 이번 기회에 꼭 잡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이 매집주 어떻게 받아보냐면요. 자, 아래 제가 전화번호 적어놨죠. 010-8021-2193번으로 문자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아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매집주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제공 도와드릴 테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보티즈 뛰어넘을 이 마지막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는 이 종목 받아보셔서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